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또딸미가 왔습니다. 오늘 들려줄 이야기, 마지막 나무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에 한 무리의 친구들이 살 곳을 찾아다녔어요. 사막은 너무 뜨겁고 골짜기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산은 바람이 너무 거셌어요. 어떤 곳도 마땅하지가 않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나무 한 그루가 눈에 띄었어요. 곧이어 숲이 나타났어요. 숲으로 들어서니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아른거리고 나뭇가지 사이로 산들바람이 불어왔어요. 여름내 친구들은 나무 사이에서 뛰놀고 푹신한 이끼 위에서 잠이 들었어요. 겨울이 되어 찬바람이 불어오자 나뭇가지를 조금 베어 내 모닥불을 피웠어요. 하지만 잘려나간 나뭇가지 사이로 비가 들이쳐 모닥불이 꺼져버렸지요. 추위를 피할 곳을 만들려고 나무를 베어내자 숲은 오히려 더 추워졌어요. 그래서 더 많은 나무를 베어 집을 지었지요. 다시 여름이 왔어요. 햇볕은 따갑게 내리쬐는데 그늘을 드리울 나무가 모자랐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나무를 베어 낸 현관에 시원한 그늘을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날이 갈수록 나무 다루는 솜씨가 늘었어요. 그리고 여름 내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려고 열심히 일했어요.
가을이 되자 다시 바람이 불어와 나무가 서 있던 자리를 휩쓸고 다녔어요. 마을 사람들이 만든 멋진 물건들도 이리저리 나뒹굴었지요. 사람들은 좋은 수가 없을까 궁리했어요. 골치 아픈 문제를 싹 해결할 만한 방법이 필요했어요. 모든 물건을 밧줄로 꽁꽁 묶어둡시다. 그래봐야 소용없을 거요. 무슨 수를 내야 해요. 커다란 병에다 바람을 몰아넣으면 장벽을 쌓는 게 답이라고요. 그럼 나무가 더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사람들은 남은 나무들을 죄다 베어냈어요. 마지막 한 그루만 빼고요. 그 나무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어요. 저 나무도 가져갈까? 그냥 둬. 풀떼기나 다름없는 걸. 사람들은 베어낸 나무로 장벽을 높이 세웠어요. 함께 일하는 것은 더없이 즐거웠어요. 장벽이 완성되자 더없이 뿌듯했지요. 마을은 바람소리 하나 없이 고요해졌어요. 빨래가 날아가는 일도 없었어요. 텃밭의 채소도 바람에 쓰러지지 않고 잘 자랐어요. 드디어 살기 딱 좋은 마을이 된 거예요. 이제 눈을 들면 높은 장벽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인지 사람들도 변해갔어요. 얼마 안 가 사람들은 노는 것도 노래하는 것도 잊어버렸어요. 행복하던 마을은 인정머리 없고 삭막한 곳이 되어버렸어요. 사람들의 마음에도 높은 장벽이 생겨난 거예요.
어제 이웃 사람들이 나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더라. 우리 양배추 농사가 잘 된다고 샘내는 것 같아. 누가 우리 집을 엿보고 있어. 정말이야. 아무래도 문을 더 튼튼하게 손봐야겠어. 그런 텃밭에 울타리를 쳐요. 창문을 막아야겠어. 하지만 장벽을 세우느라 나무란 나무는 죄다 베어버린 뒤였죠. 얼마 뒤 스스로 똑똑하다고 여기는 어른들이 아이들을 불러 이렇게 말했어요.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나무 생각나니? 작고 약한 게 꼭 풀떼기 같던 나무 말이야. 우린 남아서 집을 지키고 있으마. 이 도끼를 가져가렴. 장벽 너머로 가서 그 나무가 아직 있으면 베어오너라, 알았지? 남들이 차지하기 전에 어서! 하지만 아이들은 마을을 빠져나와 작은 나무 앞에서 서로 만나자 어른들의 말 따윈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아이들은 깔깔 웃고 뛰고 장난치고 노래 부르고 나무를 돌보고 씨앗을 모았어요. 아이들은 날마다 마지막 나무를 찾아갔고 나무가 쑥쑥 자라는 걸 보며 뿌듯했어요. 아이들은 차마 마지막 나무를 벨 수 없었어요. 밤마다 어른들은 왜 나무를 가져오지 않느냐고 물었어요. 아이들은 마지막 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 나무와 함께 있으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도요. 하지만 어른들은 밖으로 나가 볼 생각도 하지 않고 아이들 말을 귀담아 듣지도 않았어요. 이제 아이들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달았어요. 아이들은 집으로 나무를 가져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마지막 나무가 아니었어요. 아이들이 가져오는 널판지를 보고 어른들은 나무가 왜 그렇게 반듯하고 매끈한지 묻지도 않았어요. 그저 이거면 되겠다 라거나 오, 좋구나 라고 할 뿐이었죠. 어른들은 널판지에 못질을 해서 창문에 덧대거나 울타리를 고칠 뿐 단 한 번도 밖을 내다보거나 위를 올려다보지 않았어요.
어느 날 마을에 세찬 바람이 불어왔어요. 널판지를 덧댄 창문들이 덜컹거리고 새로 만든 울타리가 무너졌어요. 그제야 사람들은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분명 나무를 다 가져다 썼는데. 마지막 나무는 그대로 있었어요. 환한 햇살 아래에서 사람들은 비로소 서로가 적이 아니라 오랜 친구라는 사실을 떠올렸어요. 아이들이 나무에서 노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시원한 바람이 나뭇가지 사이로 솔솔 불어오고 햇살은 땅 위에 어렁어렁한 그늘을 드리웠지요. 그 풍경을 바라보던 사람들은 옛 기억을 떠올렸어요. 자신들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도 깨달았지요. 그리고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하는지도요. 함께 장벽을 무너뜨리는 일은 더없이 즐거웠어요. 무너진 장벽을 보니 더없이 뿌듯했지요. 사람들은 씨앗을 심고 어린 나무를 돌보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노래를 불렀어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숲도 함께 자라났어요. 그렇게 마지막 나무는 첫 번째 나무가 되었답니다.